안녕하세요. 추석 기념으로 실시간을 킨 말랑입니다. 냉 반가워요. 오늘은 추석이라서 실시간 오랫동안 킬 수 있을 것 같아요. 소통해보아요. 얘들아, 무슨 소리냐 그게? 뭔 소리고 몰카 봤지? 안 속는다. 내가 아무리 바보라도 날짜는 볼 수 있거든. 너네들이 이상한 거 아니냐? 오늘 추석인데 학교를 왜 가, 바보들. 네, 뭐 분명 추석일 텐데. 어라? 어라? 이 고장났나? 왜? Oh my god, 망했다. 저 꺼요. 학교 갔다 온 후. 안녕하세요. 실시간에 또 킨 말랑이에요. 뭐야, 실치만 오네? 그 기념으로 쪽팔려 할래? 심심한데. 그럼 한다. 쪽팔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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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쪽팔려. 주먹주먹. 아니, 니들 짜치 아님? 이건 에바잖아. 다시 고고하자 얘들랑. 아니 얘들아, 뭔 개뿔 뜯어먹는 소리야. 좀 봐줘라. 아, 나 민기 좋아하는데. 하, 몰라 몰라. 나 정민이 좋아함. 그, 좀 멋지다. 그래. 다들 고마워. 아니 연주야, 무슨 소리야? 내가 네 짱남을 뺐다니? 질투나면 질투난다고 말해. 그리고 사귀는 것도 네 허락 받고 사귀어야 함? 나는 싫은데? 그리고 나는 너가 민기 좋아하는지도 몰랐음. 티 좀 내지 그랬냐? 지금 와서 덜 티만 내면 뭐해? 아, 에바였냐? <laughs> 아, 그니깐 뭐 민기가 니랑 사귀어준대? 진짜 가지가지 한다. 너가 먼저 좋아하는지 웃지 않냐? 그냥 너 차였다니까 연주야. 제발 분위기 파악 좀 해라. 진짜 쟤 저런 애였냐? 완전 실망이누. 연주야 어디가? 내가 네 남친들 좀 모셔왔는데. 이건 네 보물 1호라 건드려도 될지는 모르겠는데 암튼 데리고 와봄. 도대체 몇 명을 꼬신 거야? 나도 좀 꼬셔봐. 아이 꼬시다 진짜. 네 주제를 알아라. 연주야 정신 좀 차리고.
응, 나가봐. 하, 여러분들 그나저나 송편이랑 약과랑 개꿀맛 밥도둑인데요? 저 엄청 많이 먹음. 5상자째 먹고 있어요. 아, 유과도 먹고 있는데 진짜 맛있네요. 아, 왜요? 맛있는데요. 아, 싫어요, 싫어. 더 먹을 거예요. 아니, 저 지금 진지해요. 너무 맛있어서 그만 먹을 수가 없어요. 하, 네네, 알겠다고요. 지금 10상자째네요. 아, 너무 귀여우셔. 혼자 진지한 거 왜 이렇게 귀여워요? 이거 구라예요. 제가 설마 그 정도를. 허허, 그러면 아껴뒀던 약과 송편을 이제 진짜로 먹어볼까나. 엥? 이게 다 어디 갔어? 아니, 뭐지? 잉? 왜 없지요? 아니, 내 송편하고 약과랑 유과들이 없어졌잖아. 야, 김춘두 네가 가져갔지? 아니긴 뭐가 아냐. 너 맞잖아. 이게 진짜 너 거 다 먹고 또 내 거 먹으라고? 진짜 돼지다. 아우, 저게 진짜. 됐어, 저리 가. 쟤는 안 귀엽고 저는 귀여운 거 맞아요. 땡, 송편님 안녕하세요. 맛있겠네요. 아, 송편님 그렇게 인사는 많이 안 하셔도 되는데. 네? 아닌데요? 3번 하셨는데요? 아니요, 반모는 안 받아요. 아, 저는 반신구 송편님께 말한 거예요. 아하, 알았다. 여기 계신 분 모두 닉네임이 송편이시군요. 신기하다. 어, 송편 장사할 시간이다. 송편 팝니다. 어서 사세요. 냉, 10,000원 후원해주시면 보내드려요. 네, 감사합니다. 보내드렸어요. 안녕히 가세요. 아, 네네. 24,000원 입금해주세요. 네, 보내드렸어요. 맛있게 드세요. 네, 몇 세트시죠? 네, 11,000원 보내주셨네요. 감사합니다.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. 네, 바로 보내드릴게요. 여러분들 주문이 너무너무 많아서 밀려서 이만 꺼볼게요. 안녕, 모두들 해추 되세요.